지방직 성적이 애매한데 이런 경우에 드는 불안감은 무엇으로 잠재울 수 있을까요? 사실 시험이 끝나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합격 불합격 결과가 명확하지 않은 이상 불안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서 이 점을 질문드려요.
불안감을 잠재우는 건 사실 불가능하고요.
예. 음.
저 애매한 경우다라고 하는 건 본인이 그만큼 아직은 조금 자신이 없다?
처음부터. 예. 음. 음.
점수에 대해서 확신이 없다라는 현실이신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불안감을 일부러 막 잠재우려고 하기보다는 여태까지 밀렸던 것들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뭐 운동도 하셨으면 좋겠고 좀 돌아다니셨으면 좋겠고 그다음 영화 보기, 뭐 집에서 정말 다운받아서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하다가 보면 어느 정도 성적의 데이터도 쌓일 테고 그때 들어가서 확인해보고 앞으로의 일정을 조금 계획하는 게 좋지, 이런 상황에서 불안해라고 해서 가만히 집에만 계시거나 아니면 우울해 하신다라고 하면 너무 인생이 재미없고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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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비슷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제 합격 불합격 결과가 명확하지 않다. 이게 지금 굉장히 참 애매한 경우도 저희 메가를 필두로 해서 여러 가지 업체에서 몇 배수 안에 드느냐. 이제 그게 또 업체마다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거 엄청 신경 쓰이죠. 네.
이제 그거에 따라서 어떤 업체에서는 내가 될 수도 있는데 뭐 다른 업체에서는 좀 불안하고 이제 이런 상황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예 점수가 부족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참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사실 뭐 정답을 알 수는 없잖아요.
음, 네.
뚜껑을 열기 전까지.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도 아영쌤 말에 공감을 하는 게 의식적인 텀을 둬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일부러 이런 시기에 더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아직 확실하지 않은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공부보다는 운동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렇죠.
성적이 별로 좋지 않은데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음.
방구석에 그냥 누워만 있습니다.
음.
초시생이지만 너무 허무하네요.
어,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했는데 아마도 이제 제가 조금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부모님이 오히려 응원하고 계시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맞아요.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오히려 자식이 또 이렇게 좀 괴로워하고 하는 모습에 더 결과를 떠나서 더 마음 아파하시지 않을까.
네.
부모님한테도 좀 밝게 이제 이 얘기도 꺼내 보시고 생각 정리하신 다음에 도전에 대한 얘기도 한번 꺼내 보시고 하는 게 맞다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영쌤 또.
저는 우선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이거를 보고 제 생각은 일단은 말씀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하면 나의 감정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이 걱정이 되시는 마음에 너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라는 말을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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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상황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예민하게 들려서 부모님한테 괜히 좋지 않은 소리를 할 수도 있고 서운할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우선은 말하지 말고 말씀을 드리지 말고 나의 감정을 먼저 조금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어떤 포인트인지 알겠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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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당연히 추스리는 방법은 어쩔 수 없어요.
음.
밖에 나가서 걸으셔야 하고요. 뭐 유튜브를 보셔야 하고요.
음.
말씀하신 대로 넷플릭스를 보셔야 하고요.
음. 음. 음.
정말 그냥 그 생각을 하지 않는 것뿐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거의 연장선.
음.
자, 누워만 있다고 하셨는데 누워있으면 뭐가 바뀌어요?
음. 음. 음.
바뀌지 않잖아요. 그 시간에 차라리 걸으세요.
어, 네. 음.
맛있는 것도 드시고 조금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이런 얘기 또 하면 또 조금 약간 그런데 얼마 전에 영어 지문을 읽었는데 사람의 생리학적인 요소가 되게 옛날 조상님들 불이 막 생겨나면서 그때부터 이제 사람의 생리학 구조가 생기기 시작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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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분들이 정착 생활 여기저기도 해보고 사냥도 하고 고기도 잡고 농사도 짓고 이러면서 이제 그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항상 움직여야지만 우리의 생리학적인 게 이렇게 좀 많이 잘 액티브할 수 있다라고 제가 글을 읽었거든요. 지문에서. 그러니까 많이 움직이셔야지 개선이 될 거다.
어우, 좀 오늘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저- 전문적으로 학구적으로 나오시네요.
제가 요즘 책을 읽고 있어요.
구석기 시대는 몇 년 전서부터 몇 년까지인가요?
자, 다시 한번 제가 고등교육 근데 받지 못해서.
지금. 아.